자, 삼십 번. School assignments has typically required. 학교의 assignment, assignments는 뭐 동의서라든가 계약서라든가 이런 거야. 그런 것들은 당연히 복수니까 have가 되지. Have typically required 하니까 typically 서비스 들어간 거고 결과적으로 현재 어, 현재 완료야. 계속해서 요구해 왔다. 전형적으로. 학교의 동의서 같은 거, 동의서가 될지 뭐가 될지는 그 뒤에를 보면 이제 나오지만 하여튼 학교의 assignment, 뭐 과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할당해 주는 거가 될 수도 있고 과제 같은 거는 전형적으로 required, have pp 요구해 왔어. that, that 이하를 뭐를 students work alone 학생이 alone 홀로 공부하는 거를 요구해 왔어. This emphasis on 이것은 뭐에 강조해? 어디에서 강조해? 당연히 혼자랑 어울리는 단어가 individual이잖아. 이제 이 개인적인 개인적인 in productive 생산성을 강조하고 있어. Emphasize. 어, reflected on opinion that 뭐라는 의견에 반영돼서 반영돼서니까 reflected야. 뭐뭐 based on하고 똑같아. based on 뭐뭐에 반영됐다 이거야. 어, reflected 반영했다. on opinion 의견을. 무슨 의견이냐? that 이때 that은 동격이야. 절대로 which로 바꿔 쓰면 안 돼. 얘는 동격. 이렇게 는을 쓰면은 이거는 which로 바꿔 쓰면 안 되는 동격이란 얘기야. 무슨 차이가 있어요? 앞에 꾸밀 말이 선행사가 있는데 근데 뒷문장이 이렇게 완벽하잖아. 빈 게 없잖아. 그러면 동격으로 which로 바꿔 쓸 수 없어. 다른 응용 문제가 나와도 그런 식. Independence. 독립이라는 것은 is a necessary. 필요하다. Independence도 여기서 계속 이어지는 말이지. 어, 필수적인 요소이다. For success. 성공하는데. 그렇지. 근데 잘하기 전까지 도움을 이제 계속 받는 거지. 그 학교 선생님들도 뭐 임고 학원 계속 다니잖아. 임용고시 학원. Having the ability to take care of oneself without depending on others was considered a requirement. Having ability, 능력을 갖는 것. 그러니까 동명사를 꼭 써줘야 되지. 능력을 갖는 것이니까 것. 걷기를 하면 동명사지. 능력을 갖는 거. 뭐? To take care of, 돌보는 능력. 형용사적이겠지? 돌보는을 꾸미니까. Oneself가 자기 자신이야. 자기 자신을 돌보는 능력을 갖는 것은 뭐뭐 없이 without이 전치사니까 depending on 의존하는 거 없이 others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거 없이 하는 것은 요게 단수라는 사실이야. was 고려되었다. 여기 수동태 고려되었다. 뭐 어, requirement 요구사항으로 누구가 누구에게나. Consequently 결론적으로. 어려운 접속사가 나왔네. 결론적으로.
Teachers in the past. 그러니까 분명히 과거의 선생님들을 얘기하는 거야. 요즘은 안 그렇지. 과거의 선생님들은 더 또는 덜 종종 어, arranged group, 그룹을 만들었어. 그 혼자 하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덜 만들겠지. 쉬운 거잖아. 혼자 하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덜. 여기 일반 동사 앞에 often, often이 오는 거야. Arranged group work. 그룹 일을 덜 만들었어, 당연히. 또는 engaged student, 아, encouraged student. 학생들한테 용기를 줬어. 일반 동사니까 당연히 목적어 뒤에 to가 와야 행동이 나오지. 학생들한테 acquire, 습득하라고 용기를 줬어. 뭐라고? Team skill, 팀워크 스킬을 습득하라고 용기를 줬어. 어떻게 줬어? 요것도 똑같이 덜이 합해지는 거야. 덜 용기를 줬어. 덜 구성했고 덜 용기를 줬어. 팀워크 기술을 합하라고. 그러나 여기서 이제 역접이 돼. 이제 와서 보니까 아니더라. 그러나 since the new millennium, 새로운 이천 년대 이후로, 이후로야 이건. 때문에가 아니야. because가 아니라는 거야. 같은 뜻이 있지만 이천 년대 이후로 business have experienced more global competition. 사업들은 have experienced 쭉 경험해 오고 있어. 여기 since가 오면 여긴 반드시 현재 완료가 와야 돼. 쭉 경험해 오고 있어. since가 있기 때문에 여기 현재 완료가 무조건 잘 와. 글로벌적인 경쟁을 하고 있어. That 요거는 앞에 선행사를 꾸밀 수 있으니까 관계대명사니까 which로 바꿔 쓸 수가 있는 거야. 이런 거는. 그 접속사가 아니니까. 그리고 competition이 단수란 말이지. 그러니까 동사가 이어질 때는 앞에 선행사가 단수냐 복수냐를 보고 시작하면 되는 거지. 요구하는 요구하는 경쟁이야. 뭐 improved productivity, 향상된 생산성을 요구한다 이거야. 는 경쟁. 향상된 생산성을 요구하는 는 경쟁, 관계대명사를 요구한다 이거야. 향상하는이 아니고 향상된이야. This situation, 이러한 상황은 has led employers to insist that, 이러한 현상이 계속 현재 완료야. 쭉 이끌게만 쭉 이끌어오고 있어. 이 현상이 그냥 이끌었다가 아니고 이끌어오고 있다. employee가 아니고 employers야. 고용자 사장들이야. 사장들이 여기 led니까 당연히 to가 있어야 되는 거지. 사장들이 뭐뭐 하도록 이끌어오고 있냐? 주장하도록 이끌어온다. insist 주장하도록 that 이하를 that 이하를 주장해. 그러니까 이건 접속사야. 이 동사 뒤에 있으니까 which를 못 바꿔. Newcomers to the labor market. Newcomers라는 것은 신입생 얘기하는 거지. Labor market은 노동시장이야. 그러니까 노동시장에 온 신입생까지가 주어야. 그러니까 이게 동사지. 신입생들이 provide 제공해야 된다는 거. Provide 그 신입생이 제공해야 된다는데 반드시 원형만 써야 돼. 왜 원형만 써야 되냐? 여기 insist 때문이야. 주장하다 이렇게 있으면 여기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여기 시험 문제 나오면 should로 써야 돼. Should provide 신입생들은 제공해야만 된다. 즉 갖고 있어야 된다. 뭘 갖고 있어야 되냐?
Evidence, 증거를 갖고 있어야 돼. 어떠한 증거? Traditional independence, 전통적인 독립정신. But also, 뿐만 아니라, 이게 뿐만 아니라라는 얘기야. 전통적인 독립정신 뿐만 아니라 interdependence야. Interdependence, 이게 핵심어야. 독립성이 아니고 뭐야? 상호 상호 의존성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야. Interdependence, 상호 의존성. 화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Independence가 아니고 interdependence를 shown, 보여지는, through 어, teamwork skill, 팀워크 skill을 통해서 보여지는 shown이 돼야 돼. 그러니까 이런 앞엔 뭐가 생략돼 있어? 명사하고 분사 사이니까 관대 비야. 관대 비. Which 아까 여기 단수였었지. 그리고 is, shown, 보여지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고 있느냐 아니고 보여지느니까 shown이야. 팀워크를 통해서. The challenges for educators. 여기도 educators라는 선생님들이 주어가 아니고 the challenges, 도전거리, 과제가 주어기 단수기 때문에 여기 is가 나와야지. 선생님들의 이 educator, 가르치는 사람들의 과제는 is to ensure, 확신시켜 주는 거야. Is to ensure, 확신시켜 주는 거야. Individual competence, 개인적인 경쟁력을 확신시켜 주는, 보장해 주는 거야. 어디에서? In basic skill, 기본적인 데에서. 이거 중요해. 말이 어려워. 기본적인 데에서는 뭘 확신시켜 가르쳐 줘? 개인적인 기술을, 경쟁력을 가르쳐 줘. 어디에서? 기본적인 거 할 때. 여기 basic, 기본적인 거 할 때는 individual 능력, 개인적인 competence, 역량을 가르쳐줘. 역량, 능력을. While, 반면에, 아니면 뭐뭐 하는 동시에가 되겠네요. 이거는 뭐뭐 하는 동시에. 반면에도 되겠고 learning opportunity, 기회를 배우는 거를 추가하면서. 기회는 기회인데 어떤 기회냐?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 동사가 나오니까 이건 관계대명사지. 그러면 which로 바꿔 쓸 수가 있겠지. 뭐뭐하는 기회를 학습시키는 거를 추가하면서. 왜? 개인 능력만으로는 안 된다잖아 이제. 추가시키면서 while they are야. they, they are. 여기 생략된 거는 그들이 they are adding, 그들이 추가시키면서 뭐 음, 여기가 맞나? While they are adding, 추가시키면서, 그들이 추가시키면서 학습을, 기회를 배우는 학습을 추가시키면서 어떤 능력? 가능하게 하는 능, 기회. Enable, 가능하게 하는 기회. 학생들이 뭐 to가 나와야지. 왜냐면 여기 enable이 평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위에 to가 나오는 거죠. 학생들이 enable A to B, A가 B 할 수 있도록 이잖아. Perform, 수행할 수 있도록, 잘 수행할 수 있도록 in 팀에서.
또 잘 추가하게 할 수 있는 반면에 기본적인 거에서는 개인 능력을 강조시키고 또 그들이 팀에서는 enable A to B 잘 이게 잘 부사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회, 관계대명사 하는 기회를 학습하는 것을 추가시키면서가 되지.